형이 잘해야, 형이 잘해야. 요 우리 요 다섯 명이 지금 생명줄이 걸려 있는 거예요. 어? 요거 똑같이 나눠가지는 거예요. 아니, 다섯 명이야. 자, 그리고 요것도. 자, 됐어. 아, 신경 쓰지 말고. 자, 우리 새로 들어온 그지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세게 세게. 세게 치라고, 세게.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라고! 북 칠 걸 갖고 와야지, 북을 갖고 와야지. 들고 이리 와! 차려! 차려! 차려, 차려! 차려! 경례! 경례! 이리 와, 이리로! 이리로 와, 이리로! 북을 가지고 오라고, 북을!
차려! 고개로 차려! 경애! 가자, 뒤로, 뒤로, 뒤로! 일로 와, 일로! 얼른 오라, 얼른 오라, 얼른! 오셨게 살고게 저기서 나오지 말고 빨리 나와. 차려! 차려, 차려! 경례! 원위치! 얼른 와! 아리랑 시시시시라 아라리라라.
차려! 여기 나오신 분들 오늘 이분들이 쇼를 다 했습니다. 그렇죠? 우리 여기 오신 분들 선물 하나 드릴게. 뭘 갖고 싶어? 뭘 갖고 싶어? 우리 사회자님께서, 사회자님! 막걸리 막걸리. 아니 그거 안 먹고 안 하겠다. 쪽팔리게. 세상에. 차 돈 주고 사먹는 게 낫지. 구박받고 왔다 갔다. 형님이 제일 고생 많이 했네. 우리 제일 고생이 많은 형님한테 뜨거운 박수 한번 차렷 경례. 아이, 고생했어요. 집에 가서 마누라 말 이렇게 잘 들었으면, 아이고, 형님이 늘라고? 아이고, 내가 아이고, 사람을 몰라봐서 미안해. 이렇게 훌륭하신 분을, 세상에 훌륭하신 분을 세상에 막 부채를 들고, 아이고, 세상 이런 훌륭하신 분을 뭐 몰라봐서 진짜 미안해요. 내가 이렇게 훌륭하신 분을 몰라봐서 내가 사람 무시해서 미안해요. <laughs> 막걸리 제가 네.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요. 저 막걸리, 막걸리, 얼른 막걸리 가져. 형 막걸리 가져. 아이고, 나 이거 근데 세상에 그 막걸리 두 병에 2만 원 주고 사 먹는 거네. 그 대신 내가 성의로 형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기념으로 해. 아야야야. 그래도 예? 남자지만 이렇게 웃기려고. 나도 사실 여러분들 여자들 보면 놀랄 거예요. 이렇게 한다고 그냥 한 줄 알죠? 봐봐. 불어다 남자들 이쁜 불어다 찾고 계시면 나와봐라 그래. 요 얼마나 봐봐요. 하나, 봐봐요. 봐봐. 그리고 그냥 젖이 작다고 남자들 욕을 하고. 저 빠졌네가 뭐야? 저 빠졌네가 뽕 빠졌네 그냥. 그래도 오늘 오신 분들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하도 이렇게, 예? 구성지게 해주셔서 제가 저 유튜브로 저 보신 분들 계시죠? 화등 노래 아시죠 형님? 화등 노래 하나 보내드릴게요. 화등 노래 하나 보내드리고.
고생하셨시오. 막걸리 받아가, 누마. 받았어? 어. 네, 막걸리 받아가, 막걸리. 내 성의로 준 거니까. 뭐 돈이 문제가 아니라 막걸리 받아가요, 막걸리. 하나 집 드시고 나 한 잔 줘. 이름 앞에서는 왔으니 떨어지기 꽃잎이고 내 못 살면서 걷고 있던 너의 모습 해가 지면 돌아오는 녹슬 푸른 이 슬픈 저기 올 때 사랑의 이불자락을 소리치고 화나 쟁여두고 미움만 떠납니다. 아우시네. 그대의 이름밖에 외웠어려 그대에게 이름이 가슴이 없습니다. 나 여기까지 같이 가는 거야. 기념으로 똑바로 가지고 아이 다시 주세요. 화나 쟁여두고 미움만 떠납니다. 사랑의 이불자락을 소리치고 화나 쟁여두고 미움만 떠납니다. 미움만.
떠나갑니다. 차려! 다리는 정렬, 정렬, 김정렬. 젖은 젖지 말라고 받들어 조져주고, 자, 전국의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신 유튜브 시청자님, 자, 공연하는 이곳은 바로 강원도 정선군 정선읍에 자리잡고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관광명소이자 전통 재래시장의 선두주자 정선 아리랑시장 2일과 7일 2칠장 여러분들 모시고 있으니까 시장도 구경하시고 어머니의 품같이 아늑한 정이 있는 곳, 힐링하실 수 있는 곳, 자, 매주 2칠장 그리고 공연과 함께 정선 아리랑 우리 국보급 아리랑 우리 노래가락도 들으시고 각설이 공연도 보러 오시고 2칠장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면서 소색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각설이 공연 삼성, LG, SK, KB, 국민은행, SK주석, 일동제약, 아로나민 골드, 유한양행, 안티프라민, 종근당, 대웅제약, 울산 제수건설, 삼성 아파트 래미안, 롯데캐슬, 오비맥주, 하이트, 클라우드, 롯데주가, 주식회사 해태클라우드, 농심라면, 주식회사 삼양사, 현대, 기아자동차, 현대모비스, 쌍용자동차, 주식 LG, 하이마트, LG세탁기, 동국대 효성으로 삼성컴퓨터, 강원도 정선 아리랑시장 상인회 일동 보내드렸습니다. 차렷 경례 품바마왕 최민 공연 여기서 끝!